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닥터진의 병원탈출 의사 이진호입니다.
트레이너 박목희입니다.
오늘 할 주제는 저탄수화물 고지방 식이요법이 중년 비만 여성의 체 구성 및 혈중 인슐린과 렙틴 농도에 미친 영향. 아, 말이 어렵네요.
네. 어렵죠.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그 여기 박목희 트레이너가 국내 최초로 이 저탄고지에 대한 논문을 어, 썼어요.
<laughs> 네.
어, 그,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저탄고지를 그 외국 논문을 우리가 분석한 건 이십삼 개를 이천 년도 이후부터 분석한 게 있었는데, 사실 그때는 우리나라 사람 대상이 아니라 서양인 대상이니까 대부분 서양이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은 어떨까 했는데, 한국 사람 대상으로 한 그 연구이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한국 사람 대상으로 좀 유의미한 이- 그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논문을 쓰실 어떻게 생각을 하시게 되신 게 참 신기한데요.
지금까지 한국인 대상으로 논문이 없었다는 게 저는 되게 의아해서 했어가지고 이 기회에 잘 쓰게 되었습니다.
아, 아, 이걸 증명하고 싶으셨구나. 이렇게 효과가 좋은데 맨날 보는데 맨날 이게 뭐 의사들도 맞냐 틀리냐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어, 그거 진짜 답답한 거죠.
네, 그렇죠.
그리고 맨날 논문만 저 엔젤 키스 논문만 얘기하니까.
네, 너무 답.
자, 그러면 이제 이, 이게 여기가 이제 논문이 이렇게 나왔어요. 나왔고, 아주 이게 이천십팔 년 십이월이니까 얼마 안 됐네요.
네, 아직까지는 인터넷에 아직 없습니다.
아, 자, 예.
<laughs> 이제 올라가려면 좀 시간이 걸릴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 이 여성분은, 잠시만. 예, 이렇게 펜타필 오셔야 될 것 같은데, 저탄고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자, 음, 자, 이게 지금 하여튼 전부 다 저명한 학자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셨잖아요. 이천 년대 초반부터.
네,
저탄수화물 고지방 식이가 체중 감량에 효과적이고 비만 치료 대안이 될 수 있다. 근데 이제 이게 아직까지 일반론이 아니고 위험한 식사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 거죠.
네,
그걸 이제 논문으로 이제 증명을 한 거죠.
네.
자, 어, 한국인의 에너지 섭취 적정 비율. 굉장히 낮, 낮은 지방을 먹는다는 거죠, 현재.
네, 이게 보니까 중년 이상으로 갈수록 특히 여성분들이 나이가 들어갈수록 탄수화물을 엄청 섭취 비율이 높아지더라고요.
음.
이건 객관적인 자료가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막 이제 나이가 이제 많을수록 자꾸 자녀들이 남긴 밥들을 자꾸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
아니, 그냥 과일 깎아 먹고, 그 다음에 뭐 믹스커피 먹고, 그 다음에 막 떡 먹고 모여서 이런 것들이 아마 영향이 큰 것 같아요.
<laughs> 네.
중년 여성들이 탄수화물 비율이 높다는 거 다들 잘 저 인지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면은 두 번째 보면 아시아인의 경우 비만의 정도는 같다고 하더라도 내장지방 축적이 심하다. 이미 이게 뭐 천구백구십 년도에 이미 이게 얘기 나와야 됐네요.
네.
예.
그리고 이제 내장 지방이 축적이 많을수록 가장 저희가 대사성 질환의 원인인 인슐린 저항성 그리고 동맥경화의 위험도 높아지게 되죠.
그러니까 사망에 보니까 거의 반이 혈관 질환이에요.
네.
사망의 반이 혈관 질환이니까 혈관 질환을 일으키는 가장 큰 요인인 인슐린 저항성과 복부 비만을 잡으면 지금 건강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자, 이거 연구 목적이고 육 주간 하셨네요.
네, 육 주 동안 식이요법을 해서 이제 그 인슐린 농도랑 렙틴 농도 그리고 인슐린 저항성 지수를 비교를 한 겁니다.
네, 육 주간 했죠. 네, 육 주간 하셨고. 음, 음,
그래가지고 이거는 저탄고지랑 고탄저지를 비교를 한 논문이죠.
음.
이거는 이제 고도 비만 비율 추이가 계속 높아질 거란 전망이고요. 그리고 성인 비만율도 계속 높아지고 있죠.
네, 여기 뭐 밑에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거 신경 쓰지 마세요.
전체적으로.
요거. <laughs> 예. 그 지금은 미국은 비만 비율이 거의 뭐 비만이랑 과체중 합하면 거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한다고 돼 있던데요.
네, 계속해서 그게 계속 늘어날 거란 전망이죠.
음. 음. 그러니까 저거를 이제 잡은, 잡아야죠.
네.
잡아야, 뭘로 잡느냐? 어떤 대안이 있느냐? 약으로 될 것이냐?
네, 그거 그 비만이 늘어남에 따라서 이제 보건 이제 비용 보험료 같은 것도 계속 부담이 되고 있고.
어. 비만 늘어나면 혈압약, 당뇨약, 뭐, 저, 뭐, 약들 엄청 늘어나죠. 비만약까지, 뭐, 하여튼, 약은 많이 생기는데 점점 비만은 많아진다. 이게 아이러니죠.
그렇죠.
음. 이게 엔젤 키스, 이, 이분 때문에 이제 온, 온 인류가 헷갈렸던 거고, 이제 이제 바로 잡아서 이제 이런 논문까지 나오게 된 거고, 여기는
지방 섭취가 총 칼로리에서 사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사 퍼센트로 감소한 반면에 탄수화물 섭취가 계속 늘어났죠.
뭐, 오, 어, 삼십구밖에 안 되네, 옛날에는.
네. 근데 그거에 따라서 계속 비만율도 계속 상승된 거죠.
음, 음, 그럼 거의 뭐 대규모 역학조사라고 봐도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미국 정책의 변화가 있다.
네.
예.
콜레스테롤 유해성 경고를 삭제했고 최근에 미국에서는 삼백 밀리그램 per 밀 미만으로 섭취하려고 했던 권장사항까지 폐지됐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섭취 상한선이 없어진 거잖아요.
네, 콜레스테롤이 그렇게
근데 사람들이 콜레스테롤이 유, 유해하지 않다고 얘기를 해도 이게 다 세뇌가 돼가지고 콜레스테롤 높으면은 다 공포감에 떨고 있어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거를 계속 얘기를 해드려도 어, 나 세뇌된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환자분 되게 많으세요.
그쵸.
화, 그러니까 세뇌가 되게 계시는 거죠. 혈관 보면 깨끗한데 콜레스테롤만 올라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는 다른 원인을 일단 찾아보셔야 되고, 일단은 혈관이 안 막히는 그런 건강한 식단을 하셔야 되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인식이 콜레스테롤에 대한 인식이 계속 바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혼란스럽겠어요. 의사들도 혼란스러운데 일반 사람들은 얼마나 혼란스럽겠습니까?
그렇죠.
이제 거기 이제 대안으로 이런 지중해 식단과 비슷한 저탄수화물 고지방 식단이 나온 것이고, 이미 이렇게 해서 이제 많이 시간이 좀 지나서 많은 사람들이 하고 효과를 많이 보고 있는 거고.
네. 이거 비교한 논- 그 비교하는 식단은 고탄수화물 저지방 식단.
음, 음,
여기에서 실험에서 한 거는 이제 보건복지부 한국인 영양 섭취 기준표를 참고해서 네, 탄수화물을 오십오에서 육십오 퍼센트, 단백질 칠에서 이십 퍼센트, 지방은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아,
엄청 낮죠, 권장사항이.
자, 이거는 우리나라의 건강을 책임지는 보건복지부에서 먹으라고 한 걸 그대로 그래프로 그려서 요거대로 먹으니까 어떻게 됐는지 우리가 한 거죠.
네,
요거 해가지고 보건복지부 내야겠네요.
그쵸.
보건복지부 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했더니 이렇게 됐는데 거꾸로 했더니 이렇게 됐다.
<laughs>
이거에 대한 답변을 원, 원한다.
음,
이렇게 한번 내봐야 되겠는데, 보건복지부에.
네.
어, 어, 그거 내봐야지, 이거는.
그 아직도 미국은 콜레스테롤 상한선이 폐지됐잖아요.
음, 음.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일일 콜레스테롤을 삼백 밀리그램 이하로 구성하라고 돼 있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아, 그러니까 아직 못 따라간 거죠.
네.
모든 게 이제 좀 뒤늦, 뒤늦은 거니까. 야, 요런 거는 정말 논문을 해가지고 내서 이거 잘못된 걸 좀 교정하라고 보건복지부 얘기해야겠다.
음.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칼로리를 보시면 저탄수화물 고지방 식이요법이랑 고탄수화물 저지방 식이요법이랑 칼로리가 거의 비슷하죠. 이게 네, 차이는 없었고 탄수화물 수치 이렇게 옆에 보는 게 퍼센트 이렇게 그 비율이거든요.
어, 똑같네요, 거의. 음, 음.
그래서 보면 지금 탄수화물은 저탄고지에서 줄였고 고탄저지는 탄수화물 많이 섭취하고 그리고 지방 섭취는 저탄고지에서 늘렸고 고탄저지는 낮췄고 이렇게 비교를 한 겁니다. 칼로리는 동일하죠.
칼로리는 거의 비슷하네요.
네.
조금 저탄고지가 좀 더 많네. 예, 예.
네, 그러니까요.
자, 예.
근데 실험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인슐린 저항성이 나오는구나.
네.
자,
그 실험 대상들을 대부분 재보니까 인슐린 저항성이랑 렙틴 저항성이 높아져 있었죠.
네. 음.
굉장히 되, 되게 그 실험을 하면서 놀랐던 게 렙틴 저항성이 엄청 높으시더라고요. 정상이신 분이 거의 안 계셨어요. 한번 보시면.
여기 보, 여기 보면은 이제 렙틴, 어, 이름이 나와.
네.
쭉 검사를 해보면, 일반 사람들 검사해보면 이게 비만이 폭증할 수밖에 없는 게 렙틴이 정상이 십에서 십이인데 십에서 십이가 없어요.
네. 네. 다 비정상. 거의 대부분.
그러니까 낮아도 이게 식욕이 땡기는 거거든요.
네.
오도.
네.
그러니까 높으면 문제가 있는 거고, 여긴 백사십도 있어.
네. 그러니까요.
근데 정상이 없어, 정상이. 이게 렙틴이 왜 이렇게 정상이 없는지. 그러니까 아, 여기 한 명 있대. 십일 점 칠. 빨갛게 나왔지만 이건 거의 정상에 가깝게 됐다고 봐야 되고.
네.
근데 지금 엄청나게 심각한 거죠, 이거는.
특히 비만이신 분들이 렙틴 저항성 그리고 인슐린 농도가 엄청 높게 나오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하는 그 병원탈출 다이어트가 렙틴 저항성을 개선시키고 하는 그 식단 바꾸는 다이어트잖아요.
네.
그리고 고강도 인터벌 운동 시키고.
네.
근데 많은 분들이 좋아지고 있어요.
맞아요.
많은 분들이 좋아지고 있으니까. 근데 논문까지 증명했으니 더 믿고 이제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라는 사람한테 이거 논문도 나왔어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이제 검색해서 보여주시면 되고.
네.
자, 이거 그래프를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까요?
네. 지금 이게 왼쪽에 있는 게 그래프가 저탄고지한 그룹이고요. 고탄저지한 그룹이 오른쪽에 있는 그룹인데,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 내장지방량을 보시게 되면 지금 별이 많을수록 차이가 심했다는 거거든요.
아, 별이 많네.
네, 별이 세 개씩이나 있죠.
아,
저탄고지 한 그룹에서 내장지방량이 훨씬 많이 줄었어요.
음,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칼로리는 동일하게 했는데 호르몬 이런 개선이 되면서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고탄수 식이, 식이가 제일 내장지방을 증가시킨다고 했잖아요.
음,
그런 것들이 개선이 되면서 내장지방이 확 줄었습니다.
음.
유의한 차이가 있었죠.
여기, 여기 지금 그 별 세 개 있는 거 오른쪽 위에, 그렇죠?
네.
굉장히 많이 내장지방 확 줄었네요.
네. 네, 허리둘레도 보시면 저탄고지에서 그 별이 딱 하나 있죠.
음, 음,
그래서 저탄고지에서 훨씬 더 허리둘레가 줄었다. 즉 내장지방이 줄었다고 말씀할 수 있죠. 그리고 체지방도 체지방량을 보면 저탄고지에서 세 개로 더 많이 줄었고
음, 그쵸. 그러니까 허리둘레 줄이고 그다음에 내장지방 줄이려면은 저탄고지가 답이다.
내장지방 줄. 네.
이거는 명확한 것 같아요. 그 미국, 그러니까 외국 논문 모은 거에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한국인 실험에서 똑같으니까 허리둘레를 줄이려면 밥을 끊어야 된다.
네. 네.
밥, 빵, 면, 떡, 설탕, 단과일을 끊어야 된다.
맞습니다. 그런 게 제일 큰 원인이다. 그리고 이거는 호르몬이죠.
자, 음.
이건 원장님께서 잘 설명해 줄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아, 인슐린 농도.
네.
아, 이거는 사실 말할 것도 없죠. 이거는 인슐린이 저탄고지 그룹에서 왼쪽 위로 보면 인슐린 농도가 거의 이거 지금 밑에 있는 건데 안, 아, 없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떨어졌다는 거지, 굉장히.
네.
그만큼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고탄수 식단은 인슐린 변화가 없다는 거죠. 그냥 높다는 거고, 이게 서서히 혈관을 막는 침묵의 살인자고, 그러니까 저, 저탄고지로 인슐린을 탁 떨어지면 이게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그러면서 당도 떨어지고 허리둘레도 줄어든다, 이런 거죠.
네.
대사증후군 볼 때 이제 하나의 측정하는 게 이제 허리둘레잖아요. 음, 그런 게 있고, 인슐린 저항성 지수도, 인슐린 농도도 떨어지고 저항성 지수도 떨어지고, 네, 저항성 지수 떨어지고, 그 다음에 렙틴도 같이 떨어지고, 렙틴까지 떨어진 거죠.
네. 그렇죠. 렙틴까지 떨어지는 거죠.
렙틴이 떨어진다는 얘기는 향후에 다시 요요가 오거나, 그러니까 입맛도 준다는 얘기고 향후에 요요가 올 가능성도 준다는 얘기거든요. 렙틴이 떨어지면 사람이 입맛이 떨어지기 때문에 체중의 세트 포인트가 떨어지는 거니까 다이어트에서 성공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그 렙틴이 높은 상태로 계속 유지하면서 살을 빼는 게 이제 그 풀 먹고 저 굶는 거라든지 아니면 저거 저런 거지, 마황 들어가 있는 한약 같은 거, 강력한 식욕 억제제 이런 걸 드시면 그런 거만 먹고 식이를 변화를 안 하면, 그런 거 먹고 초콜릿 먹고 뭐 과자 먹고 뭐 빵 먹고 이렇게 다이어트 하면은 렙틴이 이제 급격하게 올라가든지 훅 떨어지든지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인슐린 저항성, 그 다음에 인슐린 농도, 그 다음에 렙틴 농도, 이게 다 떨어지니까 사실은 저는 이걸 예전에 보고 또 지금 보고 또 느끼는 건데, 아, 다이어트에 결국에는 궁극의 해결책은 이거구나. 저는 그걸 느꼈어요.
네, 맞습니다.
다이어트의 궁극의 해결책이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는 식단과 그다음에 인식의 전환과 그다음에 이걸 갖다가 더 효과를 볼 수 있는 어떤 nutrition 요법, 해독요법, 그다음에 우리가 하는 고강도 인터벌 운동, 이거를 이제 꾸준하게 하면 사실 안 되는 거는 잘못해서 안 되지 그게 효과가 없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건 과학적 근거가 있, 있는 거기 때문에.
맞아요. 그 지방이 유일하게 인슐린은 자극을 안 하잖아요.
음,
이렇게 나온 이유가 당연한 것 같아요.
음, 당연한 거죠.
네, 당연한 결과인데 인식이 좀 이렇게 고탄수화물 저지방으로 자꾸 사람들이 살을 빼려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꾸 요요가 오는 거죠.
자, 자, 요요 때문에 해, 헷갈리지 마시고, 뭐 별의별 다이어트 많죠. 뭐, 뭐 에이치씨지 다이어트도 있고 무슨 뭐 별별 이름 들어간 다이어트가 엄청 많은데, 다이어트 사실은 그러니까 아주 날씬한 사람들 빼는 거는 사실은 여기 논외고요. 정말 살이 좀 있는 사람 빼는 거는 사실 여기서 얘기한 게 사실 사실 궁극이에요. 궁극. 정답. 정답이시기 때문에 여기대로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자신감을 갖고 하시면 되고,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을 상대로 한 국내 최초 논문이 나왔다는 게 굉장히 이제 뜻깊어서 오늘 이제 알려드리고, 어, 이런 다이어트 요법을 좀, 좀 더 자신감 있고 좀, 음, 신뢰하고 하셔서, 어, 새해 어떤 목표를 좀 다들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건강 목표, 다이어트 목표를.
네.
그래서 다음에는 우리가 박목희 트레이너랑 또 고강도 인터벌 운동, 우리가 고강도 인터벌 운동을 이제 요즘에 계속 많이 하고 있는데, 이것에 사실 렙틴 저항성을 떨어뜨리는 효과도 있지만 또 항암 효과가 있어요. 암을 갖다가 이겨낸 효과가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한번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운동의 좋은 점에 대해서 한번 다시.
네, 운, 운동을 하면 뭐가 좋은지, 도대체 뭐가 좋은지, 암도 조-, 암까지 좋아진다고 하니까 좋아지는 걸 한번 싹 정리해서 한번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해보죠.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여러분들 다들 건강하시고, 그러면 다음 시간에 좋은 주제로 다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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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사랑이란 말로는 너무 모자란 내 마음 이젠 말할게.